나는 베이컨. 유기동물원에 왔지? 이 동물원이 아주 개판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일단 보면 알겠지? 어? 코끼리가 왜 여기 있는진 모르겠지만 코끼리를 만났을 때 대처법을 알고 있으니 괜찮아. 첫째, 코끼리와 눈을 마주친다. 둘째, 코끼리와 한 몸이 된다. 셋째, 이제 이 코끼리는 제 겁니다. 이 코끼리와 함께 세상을 지배하겠어. 나는 코끼리다. 나는 나를 이해할 수 없다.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라고 한다. 근데 이 코가 손이면 내 진짜 코는 어디 있는 거지? 네 코는 사실 없다. 뭐 무슨? 그렇게 나는 숨을 못 쉬어서 사망했다. 안 돼, 내 코끼리가 이렇게 허무하게 죽다니. 당장 동물원에 가서 항의해야겠어. 저기요, 제가 이 동물원에서 코끼리를 훔쳐갔는데 하루 만에 죽었어요. 환불해주세요.
손님 죄송합니다. 동물원 오픈하고 이제야 혜택을 드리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늦은 만큼 최대한의 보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유기동물원에 접속하신 모든 분들께 624성급 솔지렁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딴 거 필요 없으니까 동물원 구경하게 해줘.
알겠습니다. 동물원 평생 이용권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나는 동물이 되어 평생 동물원에 있을 수 있게 되었다.
엄마, 저 동물은 왜 저따구로 생겼어?
너 닮아서 그래.
엄마, 나 다리에서 주워온 거 맞지?
쌉소리하지 말고 다른 동물이나 구경해보자.
쟤는 확실히 동물이 아니라 똥물인 것 같아 보여.
사람들이 나를 사람도 아닌 동물도 아닌 똥물로 취급한다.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오, 이 담장은 매우 높아. 상위 1%만이 넘어갈 수 있는. 그래, 이 담장을 폭파시키자.
폭발이라고!
아, 잠깐만.